할렐루야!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십니다. 열 명의 정탐꾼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해요. 며칠 전에 남편이 어떤 분과 교제를 하고 난 이후로 조금 다운이 됐었어요. 왜 그랬냐면 그분이 조금 부정적이셨던 거예요. 그래서 아무래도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다운된 시간들이 있었어요. 왜 주변에도 보면은 열 명의 정탐꾼들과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? 왜 열 명의 정탐꾼들이 사실을 말했죠. 그렇지만 그것은 부정적인 관점이었어요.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고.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요, 영향을 받죠. 그래서 현실을 보게 되고요, 막 절망에 쌓여요. 우리도 보면 주변에 그 열 명의 정탐꾼들과 같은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분명히 내가 믿음이 있었는데 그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막 현실이 빠지고 막 하나님의 말씀이 의심되기도 하고 다운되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요, 아, 내가 어떤 분하고 대화를 했는데 좀 그렇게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혹시 있다면요, 거리를 두세요. 그런 분들은 여러분의 어떤 영적인 그런, 어, 신앙생활에 별로 유익하지 못한 것 같아요. 주변에요, 좋은 사람들을 많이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이 더 성장하고 또 믿음이 좀 약해질 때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더 이렇게 마음을 붙잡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저도 이제 잘 교제를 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상황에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저희 리더 모임에서 그런 분이 한 분 계세요. 그런데 그분이 대화를 이제 말을 하고 나면은 뭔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어, 그래가지고 저는 그분이 말씀하실 때 좀 자리를 피해요. 왜냐면 제가 이제 말을 뭐 끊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그런 말씀하시면 조금 화제를 전환하던지 이렇게 하죠. 어, 그런데 이제 가족 가운데서요, 또 열 명의 정탐꾼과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아버지가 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버지가 그런 말 할 때는 제가 먼저 선빵을 날렸어요. <laughs> 아니다, 할 수 있다. 우리 목사님이 그러는데 할 수 있다. 아빠 고칠 수 있다. 우리 잘 될 거다. 이렇게 먼저 믿음의 말을 선포했던 것 같아요. 그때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담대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 주변에요, 혹시, 어, 어떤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? 주변에 정말 믿음의 사람, 여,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사실인지 아닌지 중요하지 않아요. 그것을 보는 관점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, 하나님의 그 시선으로 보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두시고 우리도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